기억상실증에 걸려 기억은 없고 가지고 있는 네크로노미콘을 채우기 위해 꿈속에서 적들과 싸우는 게임 Gloom 소개 시작합니다. 2017년 4월 13일 스팀에 출시된 소울스타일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 Gloom은 개발사 헌치백 스튜디오에서 만든 게임으로 일반적인 게임들과 비슷한 게임성을 가지고 있지만 Gloom은 로그라이크는 더 이상 무겁고 어렵기만 한 게임이 아니다 라는 걸 보여줍니다. 다른 로그라이크에 비해 가벼운 Gloom은 플레이 한 번 한 번이 긴 다른 게임에 비해 플레이가 쉽습니다. 게임 진행을 통해 얻는 토큰으로 추가 장비를 구매한 뒤 게임을 시작하거나 로그라이크지만 길을 찾지 않고 일직선 진행이 가능한 등 게임 진행을 쉽고 간결하게 만들었습니다. 가벼워서 게임이 쉽다? 그건 아닙니다. 층마다 나오는 몬스터 패턴 파악이 필수고 체력 관리가 어렵고 체력 회복 수단이 많지 않기 때문에 게임 난이도가 좀 있는 편입니다. 단점은 무기 밸런스가 맞지 않아 스태미나 사용량이 높은 무기를 쓸 가치가 없다는 것과 몬스터가 다양한 것도 아니고 퍼즐 요소도 거의 없어서 그런지 플레이 타임이 그리 길진 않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가격에 알맞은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평을 하자면 로그라이크를 안 해본 사람에게 입문으로 추천하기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스팀에서 10,500원에 판매하며 게임 특유의 어두운 느낌과 간결한 게임성, 하지만 그게 흠이 되지 않는 게임 Gloom에 대한 고르지 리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